미국 ESTA 체류 기간은 얼마인가요? 미국 ESTA, 이름은 많이 들어봤는데 정확한 체류 기간은 헷갈리시죠? 핵심만 딱 정리해 드릴게요. ESTA는 전자여행 허가일 뿐 비자가 아니고 미국 비자 면제 프로그램으로 입국할 때 사용하는 시스템이에요. 이 ESTA로 미국에 들어가면 1번 입국당 허용되는 최대 체류 기간은 바로 최대 90일입니다. 보통 미국에 들어간 날부터 세어서 90일 안에 미국을 완전히 떠나야 하고 캐나다, 멕시코 같은 인접 국가로 잠깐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는 걸로 일수를 리셋하는 것도 원칙적으로 인정되지 않아요. 또 하나 헷갈리는 부분이 유효기간인데요. ESTA 승인 자체는 보통 승인일로부터 2년 동안 유효해서 이 2년 안에는 여러 번 미국을 드나들 수 있어요. 하지만 각 방문마다 체류 기간은 항상 최대 90일이고 현지에서 연장도 불가능합니다. 체류 목적도 관광, 친지 방문, 단기 비즈니스 학회 수준까지만 허용되고 취업이나 장기 유학처럼 90일을 넘기거나 돈을 받는 활동을 하려면 반드시 별도의 비자가 필요해요. 정리하면 ESTA는 2년 유효, 입국 한 번당 최대 90일, 연장 불가. 이 세 가지만 확실히 기억하시면 됩니다.